새누리당 신당 논의가 그 기운을 개혁 보수의 구심점으로 띄웠습니다. 총선 거짓말 PK 공약에 여야가 팔을 걷어붙인 가운데 공권의 통합 논의가 하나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린 유튜브의 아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건 마인크래프트 점프맵이라는 건데요.
YTN 나연수입니다.
일단은 점프맵을 해보겠습니다.
오는 4월 총선에서 서울 종로 출마를 결심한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상임고문이 정세균 총리의 종로 지역 사무실을 이어서 쓰기로 했습니다.
하나. 이거 쉽죠? 당연히. 호이, 호이. 자, 이거 뭐지?
여권 관계자는 YTN과의 통화에서 이 상임고문이 기존 지역구 의원인 정리의 종로 6가 사무실에 들어가기로 했다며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는 대로 간판을 바꿔달 계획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침대? 이건 돌이네요. 점프, 점프, 점프. 제작자 쉬운 거랬나? 이 친구들 왜 떨어졌지?
정의당 심상정 대표가 설을 맞아 서울 천호역과 인근 새벽 근무 현장을 돌면서 노동자들과 새해 나눴습니다.
이 친구는 망한 것 같고요. 야! 우리 또 계속 떨어지니?
심 대표는 어제 새벽 5시 반부터 서울 천호역을 찾아 지하철 노동자들과 새벽차를 타고 출근한 시민들에게 새해 인사를 드리고 안전한 노동 환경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친구가 계속 떨어지니? 보라색 빛 저거 뭐지? 저기 포탈 있다. 저기 포탈. 들어가자! 오, 용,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수출이 증가세로 전환됐다고 말을 했는데 바로 그 다음 날 반대되는 통계가 나와서 논란이 됐습니다.
용암지옥으로 왔네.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점프하고,
통계 발표 시점 때문에 생긴 문제였는데요.
여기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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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서, 여기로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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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로네.
문 대통령의 공식 발언에서 비슷한 사례들이 나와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도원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주재한 새해 첫 청와대 수석보좌관 회의.
점프하고, 옆으로 점프하고, 점프하고.
경제 반등의 징후가 보이고 있다며 수출 증가를 예로 들었습니다.
오, 위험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수출 호조입니다.
뭐야? 여기 또 포탈이 있잖아.
연초부터 일일 평균 수출이 증가로 전환되었습니다.
엔더로 가는 건가? 아무튼 들어보자. 야!
그런데 바로 다음 날 발표된 수출 통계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0.2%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는 엔더잖아. 재밌겠는걸? 호이, 호이, 야!
청와대는 지난 10일에 나온 통계로는 수출 증가세가 나타났다고 해명했지만 곧바로 최신 통계가 나올 예정이었던 만큼 추가 확인이 필요했다는 지적입니다.
빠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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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이. 호이, 호이,
문 대통령은 경제심리지수가 2개월 연속 상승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달리고.
경제심리지수는 경제 상황에 대한 기업과 소비자의 평가로 100을 넘으면 과거보다 낫다, 100에 못 미치면 과거보다 못하다는 뜻입니다.
안 돼!
지수가 두 달 연속 오른 건 맞지만 여전히 100 이하여서 경제심리 회복으로 해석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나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왜 벌써 죽지?
신년 기자회견에서는 수도권 인구 집중에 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문 대통령은 참여정부가 세운 균형발전 정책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았을 때 수도권 집중이 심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너무 점프. 뭐야?
행정수도 건설, 공방향으로 참여정부 이후 수도권 인구 증가세가 둔화한 것은 사실입니다.
뭐 넘어간 것 같은데?
하지만 최근 3년간의 증가율은 박근혜 정부 4년간의 증가율보다 높습니다.
이거 다시인가?
대통령의 말에는 커다란 무게감이 실리는 만큼 꼼꼼한 사전 점검이 아쉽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래도 또. 자, 다음 맵이고요.
YTN 김도원입니다.
삼성이 최근 준법감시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아!
이재용 부회장의 국정농단 사건을 맡은 재판부가 양형 요소로 고려하겠다며 요구사항으로 제시했기 때문인데요.
내 친구도 죽고 나도 죽고. 내가 저 미쳤어요.
재벌 봐주기 선고를 위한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안 되지.
박기환 기자입니다.
더블 점프를 하면 어떡해.
삼성그룹은 김지형 전 대법관을 위원장으로 하는 준법감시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요, 제작자?
이재용 부회장의 파기환송심을 맡은 재판부가 그룹 차원의 개선 방안을 마련하라고 주문한 지 2달 만입니다.
아, 이거 제작자 만든 제작자가 이상하구만.
위원회는 독립성과 자율성을 생명으로 삼겠습니다.
여기 뭐 떠있는 그거라도 만들어주지.
삼성의 개입을 완전히 배제하고 철저히 독자적으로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뭔 이상한 거 만들어줬다.
재판관 당부 발언이 이례적이라는 반응이 나왔지만 이후 담당 재판부는 한발 필요성 있는 감시를 양형 요소로 고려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 조심히 통과하고, 뭐야, 이거. 제작자 6천이라면서요.
준법 감시 제도는 우리 법엔 없고 미국 연방법원 양형 기준에 등장하는데 기업의 과실 점수를 줄여 감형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제작자. 아니, 6천이라면서. 여기 포탈, 여기 뭐가 있구나. 여기 들어가면 어떤 곳에 들어갈 수 있겠지?
법행 전 관련 제도를 운영하는 조직에 대해 적용하는 감형 사유라서 사후 도입은 대상이 될 수 없는 건 물론 이 부회장 개인 범죄에 적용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들어가 보자. 짜! 저기 어디냐? 이거 뭐지? 아, 용암지옥. 아, 용암지옥이 아니지.
회사를 처벌할 때 양형 기준을 피고인 이재용 개인을 처벌하는 지금 이 재판에 적용하는가?
아, 여기다.
굉장히 부당하다.
여기는 동굴이다, 동굴.
삼성준법감시위원회 자체가 이 부회장 재판을 위한 임시 방편일 뿐 실질적인 역할을 못할 거라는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동굴. 얘는 쉽지요. 들어가서.
미국에서는 이거 외부에 내부에 안 된다.
아!
사외이사 준법감시위원회 효과 없다라고 생각해서 계속 형량을 바꾸거든요.
아니, 다시, 다시.
그럼 저는 첫 번째로 우리 법원에서 왜 이 준법감시라는 장치에 이렇게 강한 애착과 효과에 대한 강한 저는 이거 편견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좀. 뭔가,
담당 재판부는 최근 다른 기업의 회장 항소심에서도 준법감시실 설치 등을 고려해 1심의 절반 정도의 형을 선고했습니다.
여기에 엔더 포탈이 있는데, 설마,
삼성에 대해서는 준법감시제도가 잘 시행되는지 점검할 전문심리위원 3명도 지정해 철저히 감시하겠다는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엔더로 가는 거 아니겠지? 아무튼, 한번 가보자! 쫙! 엔더로 갔습니다. 와, 엔더가 신기하게 우주야!
낯선 미국의 양형 기준이 재벌 총수 일가 재판에 적용되는 것을 두고 봐주기 선고를 위한 것이란 의심의 눈초리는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엔더가 신기하게, 와, 아무것도 없는 우주야, 우주.
YTN 박견입니다.
그런데 엔더맨이 있어야지. 왜 엔더맨이 없어?
배우 주진모 씨의 휴대전화 해킹 사건. 동료 연예인과 주고받은 문자 내용에 여성단체들이 거세게 반발하는 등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
경찰은 일단 해커들을 잡는 데 주력하고 있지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
김우준 기자입니다.
호이, 호이, 오, 근데 움직임이 이상해.
배우 주진모 씨가 휴대전화를 해킹했다는 해커들에게 협박을 당한 건 지난해 11월 말.
잠깐만, 움직임이 이상해. 이거 움직임이 이상한데?
주 씨가 강력한 대응을 예고하면서 잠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던 사건은 올해 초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뭐야, 이상해. 뭐야? 뭐야, 여긴?
주 씨가 동료 남자 연예인과 주고받은 문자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유포된 겁니다.
뭐지? 한번 들어가 볼까?
여성의 사진을 올리고 평가하는 낯뜨거운 내용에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뭐야, 여기? 여기 뭐지? 나 마인크래프트 하면서도 여기는 처음인데?
경찰은 일단 클라우드에 백업한 내용이 유출된 사실을 확인하고 구체적인 해킹 경로를 추적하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지?
하지만 해킹 시점조차 특정하기 쉽지 않아 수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계단인가? 아니, 계단이 좀비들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고의 경우에는 유출된 1차 범죄와 그거를 이용한 2차 범죄 사이에 시간적 간격이 굉장히 큽니다.
용암도 있어. 용암들이 많아. 여기 뭐지?
그래서 그것들 사이의 인과관계를 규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특징이 있습니다.
어? 용암이 있어, 또.
여성단체들은 주 씨에 대한 처벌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여성들의 사진을 공유하고 여성을 성상품으로 매도한 행위는 정준현 단톡방 사건과 다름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 이런 곳이 있었나? 여기 미로가 됐네!
주 씨는 뒤늦게 자필 편지를 통해 피해 여성들에게 깊이 사과하면서도 사진을 몰래 촬영하거나 유포한 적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아, 막혀있네. 여기서 미로를 찾아야 하는 건가? 나는,
전문가들은 설령 성매매 특별법 위반 혐의가 있더라도 실질적인 처벌은 어려울 것으로 전망합니다.
어? 이거 뭐지?
일단 성매매와 성매매 알선은 공소시효가 5년이라서 공소시효가 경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은 구성요건 해당성을 검토하기도 전에 일단 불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아, 떨어졌어. 아, 이거 너무 낮은데? 낮은데?
아직 주 씨를 피의자로 고소 고발한 사례는 없는 상황에서 경찰은 조만간 주 씨를 고소인 신분으로 비공개 소환할 예정입니다.
점프하겠다. 점프. 왜, 이상한 게 아!
YTN 김우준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떨어졌어.
학교 운동장 우레탄 트랙과 인조잔디에서 유해물질이 다량 검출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올해부터 우레탄 트랙 등을 설치하지 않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제작자. 이거 얼마입니까?
그런데 몇몇 학교에서는 여전히 설치가 계속되고 있는데 어떻게 된 일일까요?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LG 헬로비전 대구방송 전병주 기자입니다.
야! 이 제작자 이거 너무하네.
우레탄 트랙이 천으로 덮여있고 아이들이 뛰어놀아야 할 축구장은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그냥 제작자 내가 죽여줄까?
운동장 인조잔디와 우레탄 트랙에서 낙성문 등의 유해물질이 안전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됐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아니면 제작자한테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알겠죠?
경북교육청이 지난해 도내 초중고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50여 개가 넘는 학교 운동장에서 내분비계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유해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제작자! 이렇게 내 손에 죽는다네. 너무 좁은데?
대구와 경북교육청은 올해부터 학교 운동장에 우레탄 트랙과 인조잔디를 설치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어떻게 좁해? 아, 좁은데. 어쨌다, 아.
철거 비용으로 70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또 들어가 보자. 여기 클릭하고.
2019년 8월 12일부터 친환경 운동장 조성 계획에 의거해서 우레탄 트랙 또 인조잔디 운동장은 저희가 조성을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와, 또 올라가야 돼? 아, 아니야. 구멍은 아닐 거야. 여기에서 떨어지면 나 진짜 죽고 해야 돼, 죽고.
우레탄 트랙 철거를 위해 예산까지 배정했지만 일부 학교는 오히려 우레탄 트랙을 새로 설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를 하고 있거나 마친 곳은 18곳에 달합니다.
아, 안 되는데.
지난해 우레탄과 인조잔디 설치 명목으로 배정된 예산을 집행한 겁니다.
너무 멀어. 이게.
정기검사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된다면 바로 철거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멀어지고. 야, 이거 멀어지고 있는데?
정부 지침은 지금 그 친환경형 마사토로 전부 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인조잔디는요, 전부 다 배제하고 천연 잔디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상한데, 멀어지고 있어. 점점. 여기? 여기. 멀잖아.
우레탄을 설치해도 우리 아이가 오늘 우레탄을 밟고 졸업하고 나갈 수 있게끔 해도 이게 좀 뭔가 저 본 의원으로서도요, 좀 이거는 맞지 않는 부분이.
이거 누가 어떻게 해. 안 돼.
지난 2016년에 교육부가 우레탄 트랙과 인조잔디를 규제해달라는 공문을 각 교육청에 보냈습니다.
여기에서 떨어지면 나 진짜 죽는 거다.
몇 개
포탈?
시도를 제외하고는 다 저희처럼 그거를 허용하고 있었는 상태였습니다.
하! 뭐야? 여기 뭐지? 여기 뭐죠, 여러분?
그래서 저희도 허용을 하고 있다가.
철거를 결정하고도 배정된 예산 집행을 이유로 우레탄 설치 공사를 강행하는 탁상 행정에 아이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여긴 뭐지? 숲인가? 하지만 노란 블록은 없는데? 숲에는?
헬로티비 뉴스 전병주입니다.
설마 이거. 아, 이거 모래구나.
올겨울은 예년보다 따뜻해서 눈보다는 비가 잦은데요.
모래가. 나는 노란 블럭인 줄 알았네.
이렇게 되면 농작물의 월동 시기가 짧아져 자칫 기습 한파에 동해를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난 노란 블럭인 줄 알았네. 아우, 깜짝이야.
이성우 기자입니다.
상관없고요. 이거 노란 블럭인 것 같은데.
복숭아나무 밑동 부분마다 보온 패드가 덮어져 있습니다. 연구사들이 나무 가지 등을 꼼꼼히 보면서 나무의 월동 상황을 살펴봅니다.
노란 블럭. How you buy your big life.
올겨울 날씨가 예년보다 따뜻해 추운 겨울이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될 병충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는. 자, 얘 누구냐?
과수의 경우 겨울철 고온은 나무가 잠에서 깨어나는 시간을 빨라지게 하는데 이때 갑자기 한파가 찾아오면 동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얘 그 타노스였지? 얘 그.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기상청에 따르면 올겨울 평균 기온은 지난해보다 3도가량 높고 강수량은 예년보다 2배가량 많아졌습니다.
뭐야? 잠깐만, 이거 깰 필요가 없었네? 그냥
그래서 겨울철 난방비가 많이 드는 비닐하우스 농가는 비용을 줄일 수 있었지만 노지 농가는 반가운 상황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여기로 가면 되잖아.
날씨가 따뜻해 작물들이 제 시기보다 일찍 싹을 틔울 수 있고 그러다 자칫 추워지기라도 하면 작물이 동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겨울의 햇살이 눈보다 약하기 때문에 뿌리의 성장이 더디고 생육 부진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여기로 가지는 거였네. 자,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점프맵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잦은 겨울비로 인한 습해 예방을 위해 배수로 관리와 병해충 방제를 예년보다 서둘러 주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모두 여러분 안녕.
마늘이나 보리 등 원예작물 등은 생육 시기가 빨라지고 병해충 발생이 증가될 우려가 많기 때문에 습해 예방을 위한 배수로 정비와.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